아, 뭐예요?
역시.
아니, 나
<laughs> 와, 진짜 반갑다. 와.
아니 여자 사진 진짜 그만 찾아봐. 너는.
내가?
어떻게 그걸 다 맞추냐 여기.
어떻게 안다며?
동이도 다 맞춘 거야?
어떻게 정주리까지 알아? 빨간 머리 딱 맞췄어. 빨간 머리.
나는 처음에 우리가 생각한 건 솔비는 정말 아예 상상도 못했습니다. 정말로 섹시스타 특집이라 그래가지고.
우리가 바닥까지 봤으면 목소리 들었는데 너도 되잖아.
이게 뭐예요? 누구 거예요?
자, 3호방 여러분들 맞춰주셨기 때문에
야, 새로운 거 나왔는데?
네.
첫 번째 살인자만 대결 3호방 승리로 하겠습니다.
야, 이게 뭐예요, 근데?
어떤 거요?
최신형 커피 머신.
와,
예!
근데 잘 맞춘다.
예!
하나씩 내려줘라.
<laughs> 주리 너가 제일 티났던 건 마지막 자세.
뭐?
누가 봐도 정주리.
전혀 티 안 나게 하려고 내가 이 자세 한 건데?
나 티 내게 하지 말랬지?
아니야!
정주리!
딱
정주리!
나 평소에 이 자세 안 해.
우리는 딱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안영미, 정주리 대표적인 사람.
그러니까.
어?
난 그래서 우리 개그우먼 돌아서 그런 줄 알았다니까.
아, 난 걸릴까봐 말도 안 하고 있었는데.
개그우먼의 섹시 상징은 정주리죠. 사실 정말 아까 마스크 쓴 거 보셨죠? 마스크 쓰면 세계적이에요. <laughs>